골로새서 3장 23절로 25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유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앎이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외모로 사람을 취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25절의 하반절에 보게 되면 주는 외모로 사람을 취하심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 가지고 설교의 제목을 이렇게 정해봅니다. 하나님의 판단 기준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 인생이 말이에요, 부모의 손길을 통해서 잉태가 되고 세상에 빛을 보게 되었지 않았겠습니까? 인생이 출생하는 그 모든 순간에 모든 부모들은 그의 자손을 향해서 축복하고 복을 빌어줍니다. 그런데 안타깝고도 아쉽고도 서글픈 현실들은 그 인생이 축복을 받는 모습으로 태어나지만 그의 인생의 첫 자락과 마지막과 그의 모든 영적인 세계의 분량들마저도 판단받는 인생으로 출발하고 판단받는 인생으로 죽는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인생이 딱 태어나잖아요. 사람이 딱 태어나면 어떻게 할까요? 어머, 아빠를 닮았나 봐. 아니야, 엄마를 닮은 것 같은데? 아니야, 외탁한 것 같아. 아니, 친탁한 것 같은데? 라고 판단, 평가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은 태어나자부터서 어떤 인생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판단받고 평가받는 인생으로 출발하게 되는 겁니다. 더욱더요, 이 아이가 조금 더 자라게 되면 구체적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아주 심도 있게 판단을 받습니다. 무엇으로 평가를 받고 판단을 받을까요? 학교를 다니기 시작하게 되면 말이죠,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시험을 치른다라는 게 뭐겠습니까? 그의 실력을 평가받는 거예요. 그의 모든 삶을 판단받는 것입니다. 더욱이 그의 실력을 평가받는 그 일들 속에 서열을 매기게 되는 거예요. 1등과 꼴찌를 정하게 되는 겁니다. 얼마나 불합리한 인생의 모습 속에 놓여 있습니까? 그렇지만 우리 인생이 이런 평가와 판단의 범주를 초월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이죠, 이 역사가 말이죠, 죽으면 끝날까? 그의 인생의 평가와 판단이 죽으면 끝날까? 그렇지 않거든요. 그의 인생이 생을 마감하고 입관하게 되잖아요. 입관하면 사람들이 무엇이랍니까? 또 그 죽음에 대해서 평가하고 판단을 내리기 시작합니다.
아, 오래 사셨군, 병들어 죽었군, 고통 속에 살았군, 처절한 인생의 삶을 살았군, 안타까운 인생의 모습을 살았군 이라고 그의 죽음마저도 평가하고 판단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욱더 놀라운 사실은 주님은 히브리서 9장 27절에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죽음으로 모든 평가와 판단이 끝나는 것이 아니다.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지만 그 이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고 선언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 이 말을 다른 말로 해석해 보게 되면 하나님의 판단이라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판단이 남아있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삶의 모든 여정들은 평가와 판단을 받는 인생의 삶으로 출발하게 되었고, 그의 죽음도 평가와 판단을 받는 인생의 삶의 언저리가 되었던 것이고, 그의 죽음 이후에 우리의 영혼마저도 하나님의 평가와 판단을 받는 삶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역사의 평가와 판단의 세계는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백보좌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의 평가의 판단의 기준을 넉넉하게 통과할 수 있는 그런 삶이어야 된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스갯소리로 말이에요. 보통 요즘에 강아지들 많이 키우잖아요. 반려견들 많이 키우는데 집에서도 서열이 정해지잖아요. 판단이 정해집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아빠들 강아지보다 더 서열이 <laughs> 아래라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강아지가 판단을 한다는 겁니다. 아, 저는 나의 집사로구나 라고 말이에요. 이 얼마나 서글픈 인생의 모습인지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이 우리 인생을 판단하는 기준이 뭘까요? 사람들이 평가하는 인생의 기준은 뭘까요? 그 판단하고 평가하는 기준을 보게 되면 보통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5가지의 복을 중심으로 평가하고 판단하는 거예요. 수부, 강령, 유호덕, 지천명이라는 거예요. 수, 오래 살았느냐를 보는 겁니다. 오래 살았으면 아, 잘 살았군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래만 살면 뭐 하겠습니까? 가난하고 오래 살면 뭐 하겠어요? 이렇게 부하게 살았느냐를 보는 겁니다. 아, 이 사람은 부자로 살았군요. 성공한 인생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부자로 살고 오래 살면 뭐 합니까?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죠. 그래서 강령이 있는 거예요. 강건하게 살았느냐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병들면 어떻게 했습니까? 과거에 우리 귀신 들렸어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판단하는 거예요. 귀신 들려서 병들었다라고 말하는 거거든요. 평가, 판단 받는 겁니다. 그리고 유호덕이라고 해요. 덕을 끼치는 인생의 삶을 살았느냐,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았느냐, 아니면 이웃을 위해서 덕을 끼치는 인생을 살았느냐라고 사람들은 평가하고 판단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천명이라 그랬어요.
하늘이 주신 생명의 분량에처럼 다 만수하고 살았느냐, 그리고 객사하지 않고 집에서 죽었느냐를 평가의 기준으로 삼게 되는 겁니다. 이건 사람들의 판단의 기준이에요. 이건 사람들의 평가의 기준이라고요. 그럼 하나님의 평가의 기준은 무엇일까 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일이거든요. 사람들이 아무리 좋게 판단하고 좋게 평가해 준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해 주지 못하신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온전함으로 구원에 이끌 수 있는 그런 판단의 기준을 통과하지 못한다면 이는 영혼의 절망입니다. 이보다 더 큰 심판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평가의 기준, 하나님의 판단의 기준은 무엇일까 하는 거예요. 그의 역사의 내력을 오늘 본문에 짤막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25절 하반절에 말씀하시잖아요. 주는 외모로 사람을 취하심이 없느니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평가의 기준 제1단계입니다. 첫 스텝이에요. 하나님의 판단의 기준, 하나님의 평가의 기준은 뭘까? 외모를 보시지 않는다. 곧 중심을 보신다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양을 보는 게 아니거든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에요. 요즘 시대를 어떤 시대라고 말합니까? 외모 지상주의의 시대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죠? 예쁘면 용서가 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쁘면 용서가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웃픈 이야기입니까? 얼마나 안타까운 이야기입니까? 예쁘면 다 용서가 돼요. 예쁘면 다 된대요. 이게 뭐겠습니까? 외모를 중시하는 시대에 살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미국의 한 기관에서요, 설문을 조사했어요. 그 설문의 내용이 이거였거든요. 당신의 외모를 바꿀 수 있다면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을 선남 선녀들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 설문의 조사에 임한 남자와 여자 선남 선녀들의 모든 사람들 대부분이 말이죠. 먼저 남자의 대답이 이 정도로 대답이 나왔습니다. 당신의 얼굴을 고치고 싶으십니까? 바꿀 수 있다면 바꾸시겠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남자의 94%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예, 바꾸고 싶어요. 놀라지를 않으시는군요. <laughs> 여자가 아니에요. 남자의 94%입니다. 거의 100%에 가깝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자에게 물었습니다. 여자에게 똑같은 질문을 던진 겁니다. 당신의 얼굴을 바꿀 수 있다면 바꾸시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던졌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대답을 했을까요? 몇 프로일까요? 100%는 너무하잖아요. 99%가 예, 바꾸고 싶어요 라는 거예요. 뭐겠습니까?
모든 인생들은 말이에요, 당신의 삶에 만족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내 얼굴이 좀 고쳐졌으면 좋겠다. 세상 사람들에게 그의 판단의 기준에 인정받았으면 좋겠다. 멋있었으면 좋겠다. 잘 보였으면 좋겠다 함에 욕구가 꿈틀거리고 있는 겁니다. 저도 어릴 때 내 얼굴이 좀 작았으면 좋겠다, 좀 조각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거든요. 우린 그렇게 살았다 이 말입니다. 외모 지상주의로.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사무엘상에 보니까 말이죠, 하나님이 사울왕을 버리십니다. 불순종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새의 8명의 아들 중에 내가 기름을 부어 왕을 세우리니 하고 사무엘 선지자를 이새의 8명의 아들에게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새에게 갔더니 장자 엘리압이 사무엘 선지자 앞에 걸어옵니다. 엘리압이 그의 신장과 용모를 보고 한눈에 반하게 돼요. 그래서 그 감동이 들어서 하나님의 신이 감동하시는구나라고 여겨요. 그래서 그에게 기름을 부으려고 하거든요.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의 선지자를 향하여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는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사람의 판단의 기준과 내 판단의 기준은 다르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들은 말이죠, 외모를 보는 겁니다. 그의 스펙을 보는 거예요. 어느 대학을 나오셨습니까? 어떤 자동차를 타고 다니십니까? 어느 지방에 사십니까? 어느 아파트에 사십니까? 잘생겼습니까? 못생겼습니까? 어떤 옷을 입고 다니십니까? 라고 그의 외모로서 그의 모든 것을 판단하려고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외모에 있지 않아요. 그의 중심을 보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고민할 거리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중심을 보신다 하셨는데 도대체 내 삶의 중심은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내 심장이 중심인가? 아니 내 머리가 중심인가? 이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보시는 중심의 세계가 뭐냐 하는 거예요. 그 중심의 세계를 우리가 알게 될 때에 그의 중심의 판단의 기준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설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보시는 중심의 세계는 온전한 믿음인 겁니다. 선한 양심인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고 섬겨줄 수 있는 선한 양심, 그리고 순수한 믿음의 세계를 중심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고 난 이후에 우리가 착하게 살고 정직하게 살고 온전하게 살아가는 모습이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믿음을 등진 모든 세계에는 하나님의 중심이라고 보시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는 중심의 세계는 순수한 믿음이에요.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섬기는 순수한 믿음, 그것을 중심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여 섬길 수 있는 그 역사의 세계를 선한 양심이라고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만 좋으면 되느냐? 그게 아니에요. 선한 양심도 간직하고 있어야 돼요. 이 균형 잡힌 세계를 하나님이 보시는 중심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누가복음 16장을 보게 되면요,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가 나옵니다. 사람들은 외모로 보기 때문에 외모를 기준으로 하게 된다면 당연 호화로이 연락하는 삶을 살았던, 떵떵거리며 살았던 부자가 천국에 갔겠지라고 여겨야 정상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부자도 죽고 거지 나사로도 죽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내세의 삶을 성경은 무엇이라 기록하고 있습니까? 부자는 죽어 음부에 갔고 나사로는 살아생전에 하나님을 섬겼으므로 그가 어떻게 됐다? 아브라함의 품에 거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판단의 기준은 뭡니까? 믿음이에요. 순수한 믿음. 비록 가난하게 살았다 할지라도, 배고픈 인생으로 살았다 할지라도, 처절한 인생으로 살았다 할지라도 이 땅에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그 순수한 믿음을 보신 겁니다. 그래서 나사로는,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거하였던 거예요. 이 역사를 보시는 겁니다. 누가복음 19장 삭개오라는 인물이 나오잖아요. 그 삭개오라는 인물이 어느 날 예수께서 여리고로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들어요. 그래서 주님을 만나고자 원하는 그의, 보고자 원하는 그의 믿음의 열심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키가 작아가지고 어찌할 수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삭개오가 믿음의 열심을 품는 겁니다. 그래서 뽕나무 위를 기어서 올라가죠. 하나님 주님이 그의 믿음의 열심, 그 순수한 믿음의 열심과 열정을 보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삭개오야, 내려오라. 아니, 당신의 이름을 기억해요. 당신의 이름을 말한 적이 없는데 주님이 그 이름을 부른다고요. 왜요? 그의 순수한 믿음의 열심과 열정을 보셨기 때문이에요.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밤 너희 집에 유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때 삭개오가 어떻게 믿음의 행위들을, 믿음의 선언을 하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 내 재산의 절반은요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줄게요. 내가 남의 것을 토색한 것이 있다면 4배로 갚을게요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순수한 믿음이에요. 그때 우리 주님 선언하시잖아요. 이에게도 구원이 이르렀도다. 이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외모가 아니에요. 사람들은 세리 삭개오를 아주 저주스럽게 보았겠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주님은 중심을 보신 겁니다. 그의 순수한 믿음을 보신 거예요.
다윗은 어떻고요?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합니다. 이 은밀한 비밀들이 탄로날까 봐서 우리아를 전쟁의 최선봉에 내보내고 죽게 합니다. 그러니까 간음죄를 범한 자요, 살인죄를 범한 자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사도행전 13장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다윗을 보니 이는 내 마음에 합한 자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저를 통해서 내 모든 뜻을 이루어 주리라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아니, 간음죄를 범한 자에게, 살인죄를 범한 자에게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그의 범죄함으로 끝나버렸더라면 주의 마음에 합한 자가 아닌 거지요. 나단 선지자가 그에게 깨달음의 메시지를 전해주는 겁니다. 왕이시여, 어느 가난한 가정에 양새끼 한 마리를 딸처럼 키우는 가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부자의 집에 손님이 찾아왔는데 그의 부자의 것으로 접대한 것이 아니라 그 가난한 집에 딸처럼 키우는 양을 빼앗아서 그 손님을 접대했습니다라고 했더니, 얘기를 했더니 이 다윗이 분개하는 거예요. 저는 죽어 마땅하도다. 그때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말하잖아요. 당신이 그 사람이라. 주님의 음성으로 들은 겁니다. 그리고 다윗이 침상을 적시는 처절한 회개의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까? 그의 역사, 회개의 진실한 믿음을 하나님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을 보니 이는 내 마음에 합한 자라. 내 뜻을 저를 통해서 다 이루어 주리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순수한 믿음, 그것이 우리 영혼의 중심인 것입니다. 누가복음에 보게 되면 말이에요, 10장에 보게 되면은 여리고로 지나가다가 한 사람이 강도를 만나는 사건이 나옵니다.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잖아요. 그때 제사장이 죽게 된 사람을 보고 지나갑니다. 레위 사람이 죽게 된 사람을 보고 지나갑니다. 이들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에요. 어찌 보면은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라 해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사랑해야만 되는 그런 신분을 태생적으로 간직한 사명자들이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들은요, 나 지금 예배하러 가야 돼, 나 지금 예배 인도하러 가야 돼, 나 지금 봉사하러 가야 되라고 그 바쁜 걸음으로 재촉하여서 그의 죽어가는 심령을 보고 지나쳐버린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사마리아 사람, 그가 누구입니까? 시체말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유대인들에게 터부시 여기는 왕따 당하는 사람이었어요. 혼혈족이었거든요. 하나님이 터부시 여기는 족속이었다 이 말이에요. 혼혈족속. 그러니까 이방 사람들과 피가 섞인 사람들이었으므로 그들을 아주 터부시 여겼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 사마리아 사람이 그를 돌보아주고 싸매어주고 마음 다하여서 같이 울어주고 같이 싸매어주는 역사를 보이는 겁니다. 이것이 빛과 소금이 되어서 이웃을 섬기는 그 사랑의 행위였던 겁니다. 그 순수한 양심, 선한 양심을 하나님이 보신 거예요. 그래서 묻잖아요. 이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은 누구이겠느냐라고 말이에요. 이 역사의 비유를 하신 배경을 들여다보게 되면 어느 날 한 율법사가 예수께 와서 물어요. 예수를 시험코자 말이죠. 선생님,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다 이 말이에요. 그랬더니 예수께서 즉답하지 아니하시고 그 사람에게, 율법사에게 되묻는 거예요. 율법에 무엇이나 기록되어 있느냐 라고 물어요. 그랬더니 그 율법사가 이렇게 말하죠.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니이다라고 말해요. 그랬더니 주님이 그 명쾌한 대답을 기뻐하십니다. 맞다, 너는 이와 같이 행하는 자가 되어라라고 물어요. 그랬더니 이 율법사가 다시 의기충천하여서 주님께 또 질문하는 겁니다. 선생님, 그러면 우리의 이웃은 누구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우리 이웃은 누구입니까? 그때 그 비유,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행해 주는 겁니다. 선한 양심을 간직한 인생이 우리 이웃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보시는 역사의 세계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외모를 취하지 아니하신다. 곧 우리 영혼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신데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이 있는가라는 거예요. 이웃을 향한 선한 양심이 있고 주님을 향한 순수한 믿음이 있는가, 이 세계를 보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범사에 우리 순수한 믿음, 주님을 고백할 수 있는 아름다운 신앙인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리고 아파하고 고통스러운 이웃들을 향해서 같이 울어주고 같이 품어줄 수 있는 그런 선한 양심의 소유자가 되기를 진실로 소원합니다. 그리고 다시 말이죠, 하나님의 판단의 기준은 또 다른 세계를 보고자 원한다면 이게 있거든요. 하나님은 말이죠, 과거를 보시는 분이 아니에요. 바로 오늘을 판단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이 말이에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내가 과거에 열심히 심방하고 다녔고 열심히 전도하였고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했는데 라고 과거를 추억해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과거를 추억 삼아서 행하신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오늘의 믿음을 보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하나님의 판단의 기준이에요. 내가 아무리 과거에 열심을 내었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을 등지게 된다면 하나님은요, 그의 등지는 그의 역사를 통해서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 33장 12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인자야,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가 너를 구원치 못할 것이다. 그러나 악인이라 할지라도 돌이켜서 그 악에서 떠나 하나님을 섬기게 된다면 그의 악은 내가 기억지 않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천명하시는 겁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내가 과거에 예수 그리스도를 열심히 섬겼다 할지라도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등지게 된다면 하나님은 오늘의 믿음, 그의 역사를 보시고 그의 범죄의 행위를 보시고 과거의 의인은 기억지 않는다 하시는 거예요. 내가 비록 과거에 범죄한 인생이었다 할지라도 돌이켜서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고 지극히 섬기게 된다면 오늘의 그 믿음을 통해서 과거의 죄는 기억지 않는다 하시는 겁니다. 어떤 판단의 기준을 갖고 계시는 겁니까? 어제의 판단의 기준이 아니에요. 오늘의 삶의 판단의 기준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제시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하여 나올 때 그들이 어떤 감동과 어떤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까? 두 손을 높이 들고 모세는 노래합니다. 백성들도 찬송하고 영광을 돌렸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그들이 광야에 나왔던 그의 걸음들 속에 어떻게 보입니까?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다. 고기 먹고 싶다. 평안해지고 싶다라고 그 광야 속에서 원망한다 이 말이에요. 왜였을까요? 과거에 충만했던 그의 역사와 감동들은 다 싸그리 잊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 세계 속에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의 1세대들의 모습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 어느 누구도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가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판단의 기준은 과거가 아니거든요. 오늘 이 하루의 삶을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이죠, 우리의 중심의 세계의 사고관이 바뀌어야 됩니다. 내가 아무리 과거에 열심을 품고 열심을 내었다 할지라도 오늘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영광을 돌리지 못한다면 결코 온전한 믿음이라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요한복음 8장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잖아요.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예수께로 데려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는 선한 믿음의 역사의 세계를, 사랑의 세계의 복음을 증거했던 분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율법에는 간음하다 잡힌 여인 돌로 쳐 죽이라 했는데 과연 네가 어떻게 할까? 시험해 보려고 데리고 온 거예요. 율법에는 돌로 쳐 죽이는 당신은 어떻게 하시렵니까? 라고 물었던 겁니다. 그때 예수께서 땅에 앉으시고 무엇인가 열심히 써내려갑니다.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을 향하여서 혈기등등한 기세등등한 그들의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랬더니 다 떠나가요. 그리고 주님과 그 간음한 여인만 남게 된 겁니다. 그때 주님이 그 간음한 여인을 향하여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라. 그러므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는 겁니다. 이 의미가 뭐겠습니까? 내가 너의 과거를 다 용서하였으니 오늘부터서는 정직하고 거룩한 인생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이 중요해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광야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습니까? 매일의 양식 만나를 내려주신 거예요. 이틀치 양식이 아니었거든요. 하루치 양식만 가져가라고 그랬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제자들을 향해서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데 어떤 기도를 가르쳐 주십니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겁니다. 무엇일까요? 매일처럼 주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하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판단의 기준은 말이에요, 과거가 아닌 것입니다. 오늘이에요. 오늘 이 믿음을 보시길 원하시는 겁니다. 오늘 이 섬김을 보시길 원하시는 겁니다. 과거에 내가 아무리 열심을 내었다 할지라도, 과거에 내가 아무리 죄인이었다 할지라도 오늘 돌이켜서 그 죄에서 돌이켜 주님을 섬기면 죄는 기억지 아니하시고 오늘의 믿음으로 칭찬하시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그의 중심의 세계를 한 번 더 고백해 본다면 이런 것이죠. 하나님은 율법의 행위를 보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율법의 행위에 대한 과실을 보시고자 원하심이 아니고 진실한 믿음의 고백을 듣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다는 겁니다. 누가복음에 보게 되면, 누가복음 16장인가요 18장에 보게 되면 성전에 올라가는 두 사람이 있었어. 올라가서 기도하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었고요, 한 사람은 세리였습니다. 바리새인이 성전에 올라가서 서서 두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는요 일회에 두 번씩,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합니다. 하나님, 저는요 근처의 십일조, 밥풀이의 십일조까지 나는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저는요 저 세리와도 같지 않아요. 불의한 자들과 같지 않아요. 탐식한 자들도 같지 않아요. 라고 그렇게 당신의 행위를 자랑합니다. 하나님의 판단의 기준은요 그의 행위의 자랑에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세리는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감히 서서 얼굴을 들고 기도할 수가 없는 겁니다. 무릎을 꿇고 하늘을 얼굴을 들 수가 없어서 무릎을 꿇고 얼굴을 고개를 쳐박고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 진실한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이것을 행했어요. 내가 이렇게 헌신했어요. 내가 이렇게 달려왔어요. 내가 이렇게 힘을 썼어요. 그 행위의 자랑에 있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나는 보잘것없는 인생이었습니다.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자예요 라고 고백하는 그 진실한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오른편에 있었던 강도와 왼편에 있었던 강도 있지 않습니까? 왼편에 있는 강도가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우리를 구원해봐. 너를 구하고 나를 구해봐 한다 이 말이에요. 오른편에 있는 강도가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보응을 받는 것은 우리 행한 대로 보응을 받는 것이지만 저분은 그렇지 않도다. 그리고 그 오른편에 있는 강도가 주님께 고백합니다. 주님, 당신의 나라에 이르시거든 나를 기억해 주세요. 그 강도가 행한 게 거룩한 행동이 뭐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런데 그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오늘 밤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판단의 기준에 우리가 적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요, 외모로 보시지 않는 거예요. 스펙이 뭐예요? 서울대 나왔어요? 박사학위 있어요? 이거 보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 이 말입니다. 어제의 열심을 보시는 게 아니에요. 오늘의 믿음을 보시는 거지요. 나의 행위 자랑이 있는 게 아니에요. 진실한 믿음의 고백을 들으시는 거지요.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심으로 하나님의 판단의 기준을 넉넉하게 패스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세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할 때 생명의 하나님, 하나님의 판단의 기준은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고 중심을 보신다 하셨사오니 우리 하나님, 그럼 우리 일생이 우리의 모든 삶은 순결한 믿음을 간직한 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한 양심을 간직한 이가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을 수 있는 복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생명의 하나님.